도깨비단에
빠샤 메카드 배틀 강좌!
배틀이 어렵다고? 우리가 알려줄게. 먼저 카드를 던져. Set up mecard!
그리고 메카니멀을 던지는 거야. 메카니멀 go!
그럼 다양한 ability를 써서 배틀할 수 있어.
카드는 많이 연결할수록 강해져. 네 장을 연결할 때는 hyper ability를 외치고,
다섯 장이면 Final Hyper Ability를 외쳐.
아직 힘이 깨어나지 않았다면 세 장 연결할 때 final ability를 외치라고.
배틀의 흐름을 알겠지? 그럼 우리와 배틀하자!
Set up 메카!
승기야, 정신 차려! 제발 눈을 떠!
우릴 방해하지 말고 얌전히 있어 주겠니?
정신 차리라고!
자, 이제 덤벼보렴, 승기야.
네, 아빠. 가요. 힘차게 뻗어라. 발굽차기!
손바닥 공격! 팜팜 attack!
위험한 숨결, Toxic Breath!
자, 움직임을 막아라! Wind Bind!
우와, 진짜 강하다.
자, 어떻게 할래? 그만하고 좀 쉴까, 승기야?
그만두다니요. 아직 멀었어요. 거대한 꼬리, 전보 테일, 빠샤!
쭉쭉 늘어나라! Burst Hand! Hyper Ability! 미끄러져라! 꽈당 쿵쿵!
승기도령, 괜찮소?
우와, 대단해요, 아빠.
이제 피곤하지, 승기야? 슬슬 끝을 내도록 할까? 자, 오너라, 어둠의 세계로!
이제 아빠 곁으로 갈 수 있어. 아빠랑 계속 함께.
<laughs> Final Hyper Ability!
어, 이건... 어, 어, 우와, 근사하다.
정말 멋있어요. 고마워요, 아빠.
아빠.
아니, 뭐지?
어, 그, 당신은 우리 아빠가 아니야!
이런, 거의 다 넘어왔었는데 쓸데없는 짓을.
Final Hyper Ability! 에너지 공격이다! 슈팅 발사!
Final Hyper Ability! 사악한 기운! Evil Force!
어림없다!
빠샤!